왼쪽 어깨가 가동성이 잘 안 나오는데 우선 behind neck press가 안 되고 그래서 뒤로 가다가 멈추고 뭐 더 이상 못 가고.
왼쪽 어깨. Behind neck press 안 되고. 그냥 쭉 그냥 올려보세요. 어디까지 가나? 양손 다 쭉. 여기가 아픈 거예요?
여기는 더 가기 어렵고 오른손은 더 갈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안 넘어가요.
소용을.
여기가 아예 찝혀.
오케이. 그거 한번 해봐요.
진짜 이거 끝이야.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렇게 하면 찝힌다고?
응.
어깨 여기가?
아파서 못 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좀 바들바들해요.
네.
그러니까 아파. 통증이 오는데 참고 그냥 하는 거야, 이거는.
왼쪽에 지금 통증이 오고 있다고?
오고 거기서 똑똑 소리 나요.
해봐.
편하면은 한데.
불편한 거죠? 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오케이.
절실하게 저거 했냐면 요가에서 머리서기 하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가 안 좋으니까 구를 때 이쪽으로 확 하고 가는 거야. 굴러도 앞으로 굴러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안 좋으니까 이렇게 딱 해서 무너질 때 이쪽으로 가.
얘가 무너지면서 그런다.
그러니까 사람 있는 데로 가니까 서브가 여기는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
만세. 지금 느낌은?
아까 지금 되게 좋은데?
오케이. 다시 좀 부드러워요? 오케이. 하고 만세. 이거를 이제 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굳히기를 갈 건데 그게 운동인데. 만세 했을 때 동일하게 가고, 그리고 그쪽 요 정도 갔을 때 여기 탁 하는 게 없어졌다고? 한 번 더 쭉.
딱 이렇게 내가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딱 걸려 있다는 그 느낌이 이제 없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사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항상 이렇게 비틀린다?
쇄골이랑 견갑골에 나오는 acromion 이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항상 뭐가 걸렸다고?
뭔가 걸린 느낌이 있었어.
근데 일단 없다.
나.
오케이. 잠깐만, 여기 찝혔을 때는 뭐라고?
뭐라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다시 찝히는데 뒤에 날개뼈를 여기 안쪽에 힘을 의식하면서 굴리면은 찝히는 게 없이 똑같이 올라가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전거근 쪽에 힘 주면서 날개뼈의 움직임을 살리면 안 찝히는데, 그리고 다 무시하고 그냥 갔을 때는 찝힌다.
맞아요. 그냥 가면은 똑같이 이제 좀 통증이 올 때가 있어요. 조금.
오케이. 날개뼈의 사용을 익히면 된다.
아까보다 그러네.
여기서 다운 하면 살짝 걸리죠. 이렇게 잡아놓는 거. 그 다음에 날개뼈를 하방 회전시키면서 갖고 오는 거. 다시 느낌에 집중하는 거 되게 가볍잖아요. 다운, 그냥 하방 회전. 다시 두 번. 여기 내려가는 거 이해? 내려. 힘이 느낌이 어때서 좀 체크해 주세요.
이게 너무 가벼운데? 운동할 뻔했어요.
가벼워야지. 이게 운동이 잘 된다는 뜻이지.
아, 그래요?
머리 서기 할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때는 힘이 들어가는데 머리 대고 이쪽으로 서서히 무게중심이 올라올수록 어깨 그 묵직함이 느껴지고 이제 힘이 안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 대로 내가 억지로 서려고 하는 편이었는데 근데 지금 딱 뭐 서지는 못하는데 여기가 가볍고 여기로 힘이 이제 지지가 된다는 느낌이 와요.
머리 서기 할 때. 그치. 아, 왼쪽 어깨가 가볍고 왼쪽 어깨로 지지가 된다, 내 몸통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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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게 좀 신기하다.
아, 신기하다.
아, 오케이. 그래서 네발기기 자세에서
어, 어, 어.